자, 오늘 찍은 영상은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오랜만에 가져와 봤고요. 오늘은 처음 보는 뉴페이스 혁이란 사람과 같이 할 겁니다.
안녕하세요.
에?
안녕하세요.
얘는 포켓몬을 진짜 하나도 모르거든요?
안녕하세요.
자, 포켓몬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?
하, 제가 바야흐로.
A few moments later.
그래서 피카츄가 제일 센 거 맞죠?
아, 맞아 맞아. 피카츄 나오면 잡으면 돼.
선 넘네.
<laughs> 오케이, 어쨌든 오랜만에 하는 럭키블럭 레이스지만 규칙은 똑같이 한다. 대신에 포켓몬 초보가 있기 때문에 로켓단은 안 나올 예정이에요. 자, 그럼 가보자. 자, 천천히 까면서. 아, 오랜만이야 이 느낌.
<gasps> 다크펫. 뭐야 이거.
다크펫이 나오네. 어, 걔 완전 좋은 포켓몬이야. 꼭 잡아, 꼭 잡아.
선 넘네.
<laughs> 어, 포켓몬 잘하는 것 같은데? 어? 피추. 자, 천천히 까면서.
어, 형 왜 여기 있어?
나 아니야. <laughs> 와!
엥. 와!
<laughs>
아니, 사기치지 마세요. 어? 오, 쉣.
자, 마토볼. 그렇지. 펄기하게 또. 자, 마저 까보면 암나이트 쓰레기.
톡. 아, 왜 리오르가 나오냐. <laughs>
자, 이거 네, 마토볼 하나 버려주고요. 아, 넌 왜 자꾸 쓰레기만 뜨냐. 아, 얘도 스타팅 좋은 게 한데.
아, 비붓을 뭐냐.
<laughs> 어, 뭐야, 얘 왜 또 떠?
아!
<laughs> 뭐야 이거? 너 왜 또 뜨냐?
야, 이 사기꾼아!
개꿀. 더블 펄기야.
아!
저 깨봉이 쓰레기죠. 저 너는 좋은 포켓몬 언제 나오냐?
아!
<laughs>
저, 어, 재민이 형!
아이, 그만해 그만해.
포켓몬이 아니라 동물만 나오죠?
어, 뭐야, 또 떴어. 어, 잠시만. 아, 나 너무 잘 뜨는데 이번에. 아, 그래도 안 잡을래. 좋은 포켓몬만 잡을 거야. 어?
오! 아, 근데 실버인데.
걔도 전설의 포켓몬은 맞아? 오크라이퍼.
얘는, 두코.
아이, 별로야. 자, 좀 빠르게 쭉쭉 깨면서 나갑시다.
어?
영치코.
피추. 버섯모.
걔는 진짜 좋은 포켓몬 하나도 안 나오냐 근데 왜?
아보크.
그러군요. 어, 나도 안 나오는데 슬슬?
미로.
로토무? 로토무가 폼이 좀 달랐으면 잡았을 텐데.
밀리오.
자, 미로네요. 자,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그냥 부시고 갑시다.
어떻게 이렇게 내 맘을 잘 알아, 형.
<laughs> 저 빨리빨리. 어우, 잠시만.
더블꽝이구요.
어, 크리셀이야. 어? 또 디피 전설? 디피 환상? 뭐야, 디피밖에 안 나오는데?
에라이씨.
<laughs> 뭐야 이건 또.
어?
그래? 어, 뭐야, 쟤도 크리셀이야.
아, 야, 이거. 아,
아, 그럼 나 안 잡아. 나 안 잡아. 너 잡아.
아, 일단 잡아봅시다.
<laughs> 뭐야, 더블 크리셀이야 뭐야.
아, 근데 크리세리아가.
어, 나 데오키스 떴어.
어, 뭐야!
<laughs> 자, 근데 아직 럭키블록이 굉장히 많이 남았거든요. 굳이 얘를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루가루암? 아니야.
가지장군?
엠라이트. 아니, 진짜 디피 전설 환상 다 나오네. 뭐야 이건 또 디피 특집인가?
<laughs> 오!
어?
레지스트.
레지스틀?
아, 아, 근데 이거는 야생에서 잡을 때, 알지? 스킬 세팅이 별로 없고.
어, 아재민 유튜브 열심히 봤구만. 자, 효기는 무시하고 빠르게 깔아 갑시다.
<gasps> 호바로스 나왔고요.
우와!
그렇지, 뭐야? 물타입 전설의 포켓몬이 세 마리? 어? 전설 울비죠? 아유, 혁이님, 이거 파쿠르 못 하시는 거 아니죠?
예. 가자.
어림도 없지.
<laughs>
아, 빨리 해보세요. 이거라네. 와.
에이씨, 아까비.
자, 왕큰부리.
모노두.
아차프.
얘는 진화하면은 깜깜 삼삼대라는가?
어, 맞아, 지나. 와, 다크라이까지. 와, 진짜 디피? 어, 디피 컨셉 밀고 나가야 되나?
뭐지?
저, 어, 진짜 디피 전설 다 모으고 있어요.
저기요, 사기치지 마세요. 아, 구라가 안- 구라 안 치고 지금 포폰이랑 한 네 번 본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그럼 잡아야지. 아, 여기 떨어지시는 거 아니죠, 설마?
야오닉. 아!
<laughs> 이걸 떨어지노. 자, 다시 해봐.
아!
아, 아, 제가 실력을 보여줘야 됩니까?
싹 뺐어, 쌈 빼줬어. 아, 보여주세요.
자, 핫, 이야! 이렇게 하면 이렇게 쉬운데, 이 자식이? 자, 쪼마리.
아, 파코르, 어. 짱이.
페르시온.
어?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야, 이놈아!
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
뭐야, 내 카푸느지도 돌려줘요.
<laughs> 자, 핫!
어,
샤로다! 얘로 잡아.
알았어.
저기 앞에, 야, 저기 앞이 독착 지점, 독착 지점이거든?
음.
그러니까, 어, 어?
껍질몬이고요.
<laughs> 괜찮아. 혁이 포켓몬 초보라 상성 몰라. 와, 악시킹 떴어, 쟤는.
어! 악시키!
<laughs>
그래서 껍질몬이 무슨 타입이죠? 노멀인가?
어, 풀카운스! 아, 잠시만. 아, 고민된다. 껍질만 안 잡았으면 얘 바로 잡는데, 아, 안 잡아. 난 더 좋은 포켓몬을 잡을 거야.
로젤리아.
둘, 셋.
어, 구쿠.
어, 잠시만, 큰일 났는데?
핑보. 이거 뭐야, 이거.
어? 잠시만, 세 개밖에 안 남았어.
아차키.
야, 니도 세 개, 나도 세 개밖에 안 남았어.
어어어.
너 포켓몬 몇 마리 잡았냐?
저 한 마리 남았거든요?
아, 나도 한 마리. 까봐. 자, 다음.
아. 따단따.
따단딴. 아, 다음. <laughs> 아유, 이거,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요. 이제 이거 뭐 뜨든 잡아야 돼요. 어? <laughs> 좀비가 떠버리기.
형님. 럭키블럭 하나만 까게 해주십시오, 형님.
<laughs> 알겠어. 하나만 내가 베풀어 줄게. 그래, 고마워.
오!
잡을게.
야, 이 새끼야! 야, 이놈아!
<laughs> 자, 스틸은 안 되죠, 규칙으로.
어, 야, 잠깐만.
괜찮아, 난 스틸 안 해도 여기서 엄청 좋은 전설의 포켓몬이 뜰 거야. 어? 아, 진짜 이번엔 진짜 뜬다. 어?
아, 마지막, 아, 주인공은 언제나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. 자, 간다. 아, 그래도 잡을 만한 포켓몬이다. 그래도 잡을 만한 포켓몬이다. 어, <laughs> 휴, 그래도 잡을 만한 포켓몬이다. 좋아, 이렇게 해서 포켓몬 다 잡아봤고 이제 포켓몬 레벨 조정하고 옵시다. 자, 이렇게 레벨 설정 한번 끝내봤고요. 한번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 하면 포켓몬 내는 거야. 알겠지?
난 이거 낼 거야.
<laughs> 아니, 선빵치네. 알겠어. 하나 둘 셋. 오케이. 자, 전수목 대 껍질몬.
아, 뭐, 야, 뭐냐고.
야, 너 껍질몬 뭘로 때려야 되는지 모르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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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일단 재워.
<laughs> 야습. 어, 최면술이 왜 있어? <laughs> 야, 니가 최면술이 왜 있어?
이거 어떻게 알아?
야, 너 껍, <laughs> 껍질몬은 무조건 효과가 굉장한 기술을 사용했을 때만 죽일 수 있죠.
왜 피가 안 나니? 어, 어, 최면술, 최면술, 아, 최면술, 빗나갔대, 최면술.
<laughs> 자, 얘, 너, 잠시만, 너 근데 공격 기술이 없는 것 같은데?
하나 있어요.
하나야?
번개펀치.
번개 펀치네?
아, 이렇게 해야지.
그럼 못 때려요. 개꿀띠.
번개펀치!
<laughs> 아, 죽여. 죽어버려라, 이 그지 같은 녀석.
안 되겠다. 새로운 전수목 노려줘야겠다.
<laughs> 아, 너도 전수목 두 마리구나.
투수목이다.
그럼 나도 뭐 블레이봄으로 바꿔줘야지.
신발볼트! 아.
아! 껍질몬! <laughs> 때려봐, 때려봐, 이 새끼야, 때려봐, 때려봐!
<laughs> 야, 이 쓰레기야! 야, 이 쓰레기야!
죽어라, 악당.
야, 이 파워, 야!
상상 몰라요, 쟤는. 크리세리아. 그럼 나는 다크라이.
그, 선생님.
와, 크리세리아 다크라이 썸네일 각이다.
선생님, 크리세리아 공격 기술이 없어요, 선생님.
<laughs> 야, 잠시만, 다크라이도 기술 세팅이 개쓰레기인데?
<laughs>
소개때리 그래도 공격은 있네.
아.
그냥 순순히 죽으라고. 아!
절대 안 되지.
<laughs> 죽었다 임마.
아!
그렇지. 잡아주고요. 와, 악시킹.
악시킹 내줍니다.
어, 근데 악시킹은 내가 못 잡는데 다크라이로.
선 드래곤 테일
어우, 뭐야, 왜 폴기어로 바뀌어?
수에 맞았다.
뭐야, 왜 폴기어가 죽어? 뭐야, 너 뭐했냐?
우쇼!
아, 미래에지가 이제 터지네?
아, 미래의 미래의 이색 싸운 거 여기서 터졌다.
<laughs> 뭐야, 저게 말이 돼? 공간절단 없어, 이 거지 같은 자동탄.
드래곤 테일 쭈빼기.
그렇지, 아프지.
아! 효과는 굉장했다.
아, 드래곤테일. 뭐야, 포켓몬이 알아서 자동으로 바뀌어요. 뭐야, 내가 바꾸지도 않았는데.
이 포켓몬 쩔더라.
물의 파동 버티네.
아, 버텨 버텨. 드래곤 테일!
아, 뭐야, 또 바뀌었어. <laughs>
지금 포켓몬으로 마술하세요? 뭐야, 버그인가?
따라단. 파동탄 죽어 이 새끼야.
아! 나가라. 카프 느즈는? 뭐야, 얘 이름 뭐야?
같은 물 타입이죠. 에어가르기. 어, 생각해보니까 페어리 타입이라. 잠시만, 카운터잖아. 페어리 타입 기술 없겠지?
문포스! 문포스!
있네.
효과는 굉장했다.
죽어라 껍질몬. <laughs>
야, 이 쓰레기야! 안 되겠다. 코바로 내주고.
너 언제 잡았냐 걔는 또? 너 근데 또 물 코바르온으로 물타입 때릴 수 있는 기술 없잖아. <laughs>
야, 살려줘.
자, 야습 한 번 더. 아, 벌써 피 절반 깎았고요. <laughs>
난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되나?
자, 일 대 가이오가로 슬쩍 바꿀 거야. 가드 올려. 어, 어 뭐야, 이때 문버스를 쓴다고?
보스.
그럼 마지막 포켓몬 꺼내.
제발, 아!
코바르온이지.
성스러운 칼!
물의 파동. 아유. 다크라이.
성스러운 칼!
아유. 근데 껍질벌 한 마리밖에 안 남았지만 너 때릴 기술 없어. 수고. 아이언헤드 효과 없고요.
야!
어, 다음 기술 뭐야? 어, 뭐야?
어!
메탈보트는 효과가 있네? 어,
어, 뭐, 뭐 자칭 포켓몬 마스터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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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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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효과가 있지?
흐접 찌끄레기시네.
이상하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유방!